나도 너무너무 배고파. 그치? 너무너무 배고파서 못 굽겠어. 못 기다려. 뭐야? 구슬이들 안녕! 아, 요즘 밖에도 못 나가고 너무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구구랑 함께하는 실내 캠핑! 자, 캠핑하면은 뭐가 빠질 수가 없죠? 바로바로 삼겹살이라고! 아, 근데 실내니까 우리가 연기가 피면 안 된단 말이야. 엄마한테 혼날 수가 있단 말이라고. 그래서 오늘 구구가 준비한 건 바로바로 짠! 삼겹살 모양 젤리. 우와, 구슬이들 이거 삼겹살 같지 않아요? 정말? 진짜 삼겹살이랑 똑같다. 어떻게 이렇게 디테일이 똑같지? 자, 삼겹살 모양 젤리 한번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다구! 삼겹살은 뭐니 뭐니 해도 일단 통으로 한번 먹어야지. Oh my god, 이거 진짜 맛있다고. 삼겹살 젤리 솔직히 구구는 이게 모양은 재밌긴 한데 맛은 없을 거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아니야. 정말 사랑한다. 구구 구구구. 자, 이제 캠핑 왔으니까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보겠다구. 잠깐만. 굽지 마세요. 굽지 말라고. 그치만 캠핑에서는 고기를 구워 먹어야 제맛이라고. 자, 구구는 구워보도록 하겠다고. 자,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입은 가만히 있자니.
다 구워진 것 같으니까 이제 한번 잘라볼게요. 다 된 것 같다. 자, 한번 구슬이들 한 입, 구구 한 입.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삼겹살 쌈을 먹어보겠다고.
자, 상추, 자, 그리고 파. 자, 생삼겹살 같은 젤리 올리고, 그리고 구구가 좋아하는 버섯. 비주얼은 오, 괜찮은 것 같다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쌉니다. 자, 먼저 짜자잔. 어떤 맛이냐면은 굉장히 오묘한 본 음식과 디저트를 같이 먹어버린 듯한 그런 느낌 같은 느낌? 이게 너무 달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매운 삼겹살 젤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매운 것도 단 것도 짠 것도 아니에요.
고추는 좀 쉽지 않았어요.
뭐해? 나 지금 먹방. 삼겹살 먹방.
맛있는 거 하네?
응. 동생한테 진짜 삼겹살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자, 하나, 둘, 셋. 안녕! 구구 동생과 함께하는 삼겹살 먹방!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지금 우리가 밖에 못 나가니까 구구가 집에서 이 먹방을 집에서 캠핑을 하면서 하고 있어요.
음. 어. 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오늘 캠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laughs> 오늘 삼겹살 먹어볼 건데 짜잔!
오, 오, 너무 적다.
이거 삼겹살.
나 배고픈데.
삼겹살 좋아해요?
저 진짜 좋아하죠, 삼겹살.
얼만큼?
저 진짜 엄청 많이 좋아하죠. 저 진짜 너무 배고파.
저녁 못 먹고 들어온 거야?
지금 이제 막 저녁 먹어야 되는데 이걸 해가지고 지금 너무 좋아요. 삼겹살. 완전 배고파요. 진짜 빨리 먹고 싶어요.
나도 너무너무 배고파.
그치?
너무너무 배고파서 못 굽겠어. 못 기다려. 뭐야?
뭐해? 와, 뭐야? 아, 미쳤나봐. 아, 기다려. 뭐야, 왜 먹어? 그걸 왜 먹어? 언니 그거 먹으면 기생충 걸려, 진짜. 이거 봐봐, 이거. 속았다! 삼겹살로 보이나봐.
아니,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라서 미쳤나봐. 그거 봐봐. 잠깐만 한 번만 줘봐.
만져봐, 만져봐. 냄새 맡아봐.
아, 근데 진짜 삼겹살 같아.
냄새.
미쳤나봐. 그 별로 손도 대기 싫어. 오!
맛은 있어. 자,
오!
무슨 맛이죠?
딸기 젤리?
네, 빙고!
응. 그치? 딸기 젤리 그런 거지?
자, 정답을 맞추신 분에게 뭔가 쌈을 싸주고 있습니다.
맛있네. 저 오답으로 해주세요.
<laughs> 자,
아니, 내가 분명히 저번에 색종이 걸렸을 때 다음엔 내가, 아니 색종이 아니 불닭 걸렸을 때 다음엔 내가 속일 거라고 했었어.
응. 다 걸렸지 뭐.
근데 결국 제가 또 속았네요.
자, 아.
표정이 왜 그래? 왜 응이야? 어?
아니, 먹다 보면 되게 오묘하게 맛이 있다니까?
그냥 오묘해.
집에서 하는 캠핑 성공!
성공!
아, 너무 맛있게 먹는 거 아니야? 나 배고파. 배고픈데 삼겹살은 없고 이 버섯만 있고. 진짜 배고픈데 사람 속이고. 진짜 너무 웃겨서 안 찍을 수가 없네. <laughs> 왜 안 나오나 했다. <laughs> 저녁 식사 여기서 하네. <laughs>